한양사이버대학교 수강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강신청을 하기에 앞서 앞으로 진행하게 될 학업에 대해 사 년간의 구체적인 학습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학업의 목적이나 관심, 졸업 이수 필수 학점을 고려하여 전공 및 교양 교육 과정에서 본인이 이수할 과목을 학년 단위, 학기 단위로 나누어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학기에 수강해야 할 과목에 대한 계획이 완료된 후 수강 신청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수강 신청은 최소 십이 학점에서 최대 십팔 학점까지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직전 학기 성적이 삼 점 오 이상일 경우 이십사 학점까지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수강 신청 학점 안내를 확인하시어 수강 신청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교에서는 각 학과에서 개설된 모든 과목을 학과와 학년에 관계없이 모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단, 졸업 및 실습 과목은 학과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수강 신청은 피씨, 인터넷 익스플로러 환경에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수강 신청은 공인인증서 없이 안심등교로도 가능합니다. 학번이 부여되기 전에 신편입생이라면 수험번호로 대표홈이나 입학홈에 안심등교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 로그인하여 마이페이지, 내 학사관리, 수강신청을 클릭하세요. 신편입생의 경우 수험번호로 입학 홈페이지에서 수강신청, 추가 등록금 납부를 선택하세요. 수강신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한양사이버대학교 수강신청 화면이 나타납니다. 수강신청을 위해 필요한 나의 전공 교육과정, 교양교육과정, 사회봉사학점, 학습 보조자료 제공 과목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연결되어 있으니 필요한 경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수강신청 화면은 좌우 이 단으로 구분되어 좌측에는 개설 과목이, 우측에는 수강 신청한 과목이 제시됩니다. 먼저 좌측에서 이번 학기 개설 과목을 확인합니다. 나의 전공, 교양, 타전공, 자격증 과목이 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본인 전공의 개설 과목이 제시되어 있고 본인 학년의 과목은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상단에 배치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동학과, 사회복지학과, 교육공학과의 경우 학과에서 관장하는 자격증 과정도 내 전공에서 함께 제시됩니다. 학년별 개설 과목만 확인하고자 할 경우 상단의 학년 선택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과목명을 클릭하시면 강의계획서가 조회되니 과목에 대한 상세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맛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콘텐츠를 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적이 기재된 과목은 이미 수강했던 과목으로 해당 과목을 선택할 경우 재수강으로 이수되니 학점 관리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청하고자 하는 과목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과목이 우측 수강 신청 과목 목록으로 넘어가 제시됩니다. 수강 신청한 과목 목록에서 마이너스 버튼을 클릭하면 선택한 과목이 삭제됩니다. 교양 과목을 신청하고자 할 때 교양 탭을 선택하세요. 이번 학기에 개설된 전체 교양 과목 목록이 제시됩니다. 편입생의 경우 교양 학점을 전적 대학 학점으로 졸업 최소 기준 이상 인정받았다면 교양 과목을 추가로 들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기초, 인문, 사회, 과학, 경영, 예술의 구분은 교양 과목 내용에 대한 구분으로 과목 선택 시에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본 교에는 다양한 전공이 있고 전공에 따른 많은 과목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우리 대학 재학생은 졸업 및 실수 과목을 제외하고 전공 및 학년에 상관없이 타학과 과목 수강이 가능합니다. 타 전공 탭의 드롭다운 메뉴에서 원하는 전공을 선택하시면 해당 전공 개설 과목 목록이 제시됩니다. 타 전공 과목을 선택할 경우 일반 선택으로 이수됩니다. 과목을 선택하면 수강 신청한 과목 목록에 제시되면서 본인에게 적용될 이수 구분으로 변경됩니다. 주요 자격증 과목은 자격증 탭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격증을 선택하면 자격증에 해당되는 개설 과목이 제시되고 수강 과목 선택 시 타 전공 과목과 동일하게 본인 이수 구분으로 변경되어 적용됩니다. 수강 과목 선택이 완료되면 우측 수강 신청 과목 목록에서 학점, 과목명, 본인의 이수 구분으로 적용된 사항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부전공이나 복수전공을 선택하고 있다면 인정 과목과 이수 체크 여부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편입생의 경우 재수강, 부복수전공 사항은 해당되지 않아 제시되지 않습니다. 수강 신청 과목은 하단에 본교 졸업 기준과 나의 이수학점, 이번 학기에 수강 신청한 학점이 제시됩니다. 편입생의 경우 나의 이수학점란에 전적 대학 인정 학점이 제시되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이수학점은 수강 신청한 과목 목록 상단의 제시사항과 재학생의 경우 학점관리 바로가기, 신편입생의 경우 졸업요건 조회를 통해 상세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강 신청 학점에 따라 부족 학점이 조정되므로 해당 사항을 참고하여 수강 신청 가능 학점 범위 한에서 과목을 추가하거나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학점 및 수업료, 장학금 적용 여부를 확인하고 먼저 임시 저장을 하십시오. 임시 저장 시에는 수강 신청 기간 동안에 과목을 변경할 수 있지만 최종 완료 후에는 과목 변경이 불가합니다. 수강 신청 최종 완료 버튼을 클릭하면 수강 신청이 완료되어 등록금 납부창이 열리게 됩니다. 신편입생의 경우 먼저 납부한 십이 학점에 해당하는 기본 등록금을 제외하고 추가된 학점에 대해서만 추가 납부하시면 됩니다. 장학금을 받는 경우 장학이 선감면되어 공제된 금액을 납부하게 됩니다.
총학생회비 납부 여부를 반드시 체크하신 후 본인이 납부할 금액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용카드, 무통장 입금, 고지서 납부 중 결제수단을 선택한 후 결제하면 수강신청 등록이 모두 완료됩니다. 추후 수강 과목 변경이 필요할 경우 수강신청 정정기간을 이용하여 동일 학점 내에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한양사이버대학교 수강신청 방법에 대한 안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